아홉 살 소년이 부자 아빠에게 배운 한 문장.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천구백오십육 년 하와이에서 시작됩니다. 아홉 살 소년 로버트 기요사키. 이 아이는 참 특이하게도 두 명의 아버지 밑에서 자랐어요. 첫 번째 아버지는 진짜 친아버지였습니다. 하와이 교육부 장관이었고요. 박사학위도 있었어요. 안정적인 고소득을 받고 있었죠. 근데 신기하게도 이 아버지는 항상 돈이 부족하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아버지는 친구 마이크의 아버지였어요. 이분은 중학교도 제대로 졸업 못했습니다. 근데 하와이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한 명이었죠. 어느 날이었어요. 로버트가 진짜 아버지에게 물어봤습니다. 아빠, 우리는 왜 가난해요? 아빠는 박사님이잖아요. 아버지는 한숨을 쉬며 이렇게 대답했어요. 아들아, 돈이 전부는 아니란다. 좋은 직장을 얻으려면 열심히 공부해야 해. 근데 로버트는 이해가 안 됐어요. 아빠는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는데 왜 우리는 항상 돈이 없지? 그래서 로버트는 친구 마이크의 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아저씨, 저한테 돈 버는 법 좀 가르쳐 주세요. 부자 아버지는 웃으며 말했어요. 좋아. 그럼 우리 가게에서 일해봐. 시급은 십 센트 줄게. 로버트는 매주 토요일마다 세 시간씩 일했어요. 주급이 삼십 센트였죠. 지금으로 치면 한 삼천 원? 뭐 그 정도였을 거예요. 삼 주가 지났습니다. 로버트는 진짜 화가 났어요. 이건 노예 노동이에요. 아저씨가 저를 이용하는 거잖아요. 그때 부자 아빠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아. 내가 느낀 그 분노. 그게 바로 대부분 사람들이 평생 느끼는 감정이야. 돈 때문에 분노하고, 돈 때문에 두려워하고, 그래서 평생 돈을 위해 일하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해야 해요? 부자 아빠가 아주 중요한 말을 했어요. 돈을 위해 일하지 마라. 돈이 너를 위해 일하게 만들어라. 아홉 살 소년은 그 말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어요. 근데 이 한 문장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몇 년이 지났어요. 로버트는 부자 아빠에게 또 물어봤습니다. 아저씨, 우리 아빠가 큰 집을 샀어요. 아빠가 그러는데 집은 자산이래요. 맞죠? 부자 아빠는 종이를 꺼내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로버트, 잘 들어. 자산이 뭔지 정확히 알려줄게. 자산은 뭐냐? 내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거야. 부채는 뭐냐? 내 주머니에서 돈을 빼가는 거지. 그럼 집은요? 내가 사는 집을 생각해봐. 매달 뭐가 나가지? 로버트가 생각해봤어요. 음, 대출 갚아야 하고요. 재산세도 내야 하고, 관리비도 나가고. 맞아. 그럼 그 집이 내 주머니에 돈을 넣어줘? 아니면 빼가? 빼가요. 그럼 그게 자산이야? 부채야? 부채네요. 부자 아빠가 웃으며 말했어요. 그렇지. 근데 세상 사람들 대부분이 집을 자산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가난한 거야. 여러분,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우리가 자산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대부분이 사실은 부채입니다. 당신이 사는 집, 매달 대출 백오십만 원 나가죠. 재산세 삼십만 원, 관리비 이십만 원, 수리비 십만 원, 매달 이백십만 원이 주머니에서 나갑니다. 이게 자산인가요? 아니에요. 부채예요. 당신의 새 차, 매달 할부금 나가죠. 보험료, 기름값, 감가상각. 이게 자산인가요? 아니에요. 부채예요. 명품, 가방. 돈 나가기만 하고 가치는 떨어지죠. 자산인가요? 아니에요. 부채예요. 최신 아이폰. 돈 나가기만 하고 이 년 후면 가치 없죠. 자산인가요? 아니에요. 부채예요. 그럼 진짜 자산은 뭐냐? 임대, 부동산. 매달 임대료가 들어옵니다. 이게 자산이에요. 배당 주식. 분기마다 배당금이 들어오죠. 이게 자산이에요. 당신이 만든 비즈니스. 당신이 일하지 않아도 수익이 나옵니다. 이게 자산이에요. 저작권, 로열티. 한 번 만들면 계속 수익이 나오죠. 이게 자산이에요. 유튜브 채널, 광고 수익이 자동으로 발생합니다. 이게 자산이에요. 부자 아빠가 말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부채를 사면서 자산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평생 가난하지. 부자들은 자산을 사. 그래서 부자가 돼. 부자 아빠는 칠판에 그림을 그렸어요. 자, 봐봐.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 월급이 올랐어. 좋지? 그럼 뭐 해? 더 큰 집 사. 그럼 뭐가 늘어나? 대출이 늘어나지. 그럼 지출이 늘어나고 세금도 늘어나고. 그래서 어떻게 돼? 더 열심히 일해야 돼. 그래서 또 월급이 올라. 그럼 또 뭐 해? 더 비싼 차 사고, 더 큰 집 사고. 이게 무한 반복이야. 이걸 뭐라고 부르냐? 쥐덫 레이스. 쳇바퀴 도는 쥐처럼 평생 빙빙 도는 거지. 로버트가 물었어요. 그럼 어떻게 빠져나와요? 자산을 사는 거야. 자산이 만드는 수익이 내 생활비를 넘어서는 순간 넌 자유야. 그게 진짜 부자지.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어디에 계신가요? 월급 올랐다고 더 비싼 집 알아보고 계신가요? 더 좋은 차 알아보고 계신가요? 그럼 쥐덫 레이스에 갇혀 있는 겁니다. 어느 날 로버트의 진짜 아버지가 말했어요. 부자들은 세금을 제대로 안 내. 정말 불공평해. 근데 부자 아빠는 달랐습니다. 난 법을 어기지 않아. 단지 법을 이해할 뿐이지. 여러분, 이거 잘 들어보세요. 일반 직장인은 어떻게 돈을 쓰냐? 돈을 벌어요. 그럼 세금 먼저 떼입니다. 삼십 퍼센트. 그리고 남은 돈으로 생활하죠. 근데 부자들은 달라요. 돈을 벌어요. 그럼 먼저 씁니다. 사업 비용으로. 자동차도 회사 차량으로 사고, 외식도 접대비로 처리하고, 여행도 출장비로 처리하고, 아이폰도 업무용으로 사요. 그리고 남은 돈에만 세금을 냅니다. 세금 내기 전에 먼저 쓰는 거예요. 로버트가 물었죠. 그게 합법이에요? 물론이지. 부자들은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니까. 게임의 규칙을 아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부자 아빠는 실제 계산을 보여줬어요. 임대 아파트 하나 살게요. 삼억 원짜리. 근데 내 돈은 일억만 쓰고 이억은 대출 받습니다. 이 집을 월세 백오십만 원에 줘요. 매달 나가는 돈이 뭐냐? 대출 상환 팔십만 원, 관리비 이십만 원, 수리비 적립 십만 원, 총 백십만 원이 나갑니다. 그럼 남는 게 뭐냐? 사십만 원이죠. 매달 사십만 원이 내 주머니에 들어와요. 일 년이면 사백팔십만 원입니다. 내가 넣은 돈 일억 원. 일 년에 사백팔십만 원 벌어요. 수익률이 사 점 팔 퍼센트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내가 일을 안 해도 이 돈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배당 이티에프 하나 살게요. 오천만 원어치. 연 배당률 사 퍼센트. 일 년에 배당금이 얼마나 나오냐? 이백만 원이에요. 한 달로 치면 십칠만 원. 아무것도 안 해도 매달 십칠만 원이 들어와요. 유튜브 채널 하나 만들어요. 초기 투자 이백만 원. 장비 사는 거죠. 구독자 십만 명 만들어요. 그럼 광고 수익이 얼마나 나오냐? 한 달에 삼백만 원 정도 나와요. 잠을 자도, 여행을 가도, 쉬고 있어도 매달 삼백만 원이 들어옵니다. 이게 바로 자산이에요. 부자 아빠가 말했죠. 자산이 일하게 만들어. 내가 일하는 게 아니라. 로버트가 물었어요. 왜 학교에서는 이런 걸 안 가르쳐줘요? 부자 아빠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학교는 직원을 만드는 곳이야. 부자를 만드는 곳이 아니지. 여러분, 학교에서 뭘 배웠어요? 좋은 성적 받기, 좋은 대학 가기, 좋은 회사 취직하기, 안정적인 직장 유지하기. 근데 아무도 안 가르쳐줘요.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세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자산과 부채가 뭔지, 어떻게 돈이 돈을 벌게 하는지. 왜냐면요. 학교는 정부가 만들었고, 정부는 직원이 필요하거든요. 세금 내는 직원들이 부자를 만들려고 학교를 만든 게 아니에요. 직원을 만들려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배워야 합니다. 로버트가 물었어요. 저는 돈이 없는데 어떻게 시작해요? 부자 아빠는 웃었습니다. 좋은 질문이야. 돈이 없을 때가 오히려 시작하기 좋은 때야. 첫 번째, 금융 교육부터 시작하세요. 책을 읽으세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돈의 심리학. 워런 버핏 투자 원칙. 유튜브 보세요. 재테크, 투자, 사업 채널 구독하세요. 팟캐스트 들으세요. 출퇴근 시간에 돈이 없어도 배울 수는 있잖아요. 지식이 첫 번째 자산이에요. 두 번째, 작게 시작하세요. 월 십만 원이라도 투자 시작하세요. 이티에프, 인덱스 펀드, 복리의 힘을 경험해 보세요. 세 번째, 부업으로 추가 수입 만드세요. 블로그, 유튜브, 온라인 강의, 프리랜서, 중고거래, 뭐든 좋아요. 첫 자산은 당신 자신이에요. 당신의 기술, 당신의 시간을 자산으로 만드세요. 네 번째, 수입을 자산으로 전환하세요. 부업으로 번 돈은 투자하세요. 월급, 인상분도 투자하세요. 보너스도 투자하세요. 지출을 늘리지 마세요. 자산을 늘리세요. 다섯 번째, 자산이 만드는 수입을 재투자하세요. 배당금 나오면 재투자하세요. 임대료 수익 나오면 재투자하세요. 비즈니스 수익 나오면 확장하세요. 복리의 힘을 최대화하세요. 눈덩이를 계속 굴리세요. 이야기의 마지막입니다. 삼십 년이 지났어요. 가난한 아빠, 로버트의 진짜 아버지는 어떻게 됐을까요? 평생 열심히 일했어요. 교육부 장관까지 올라갔죠. 근데 은퇴 후에는 연금만으로 생활했어요. 큰 병원비가 나왔을 때 힘들었고요. 자녀들에게 유산도 거의 못 남겼습니다. 부자 아빠, 친구의 아버지는 어떻게 됐을까요? 중학교도 못 나왔어요. 근데 자산을 계속 사들였죠. 은퇴 후에는 자산에서 나오는 수입으로 여유롭게 생활했어요. 병원비 걱정도 없었고요. 자녀들에게 수억 원을 상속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돈을 물려준 게 아니에요. 돈 버는 방법을 가르쳐 준 거예요. 로버트는 깨달았습니다. 아버지는 나에게 직장을 물려줄 수 없었다. 하지만 부자 아빠는 나에게 자산을 물려줬다. 더 중요하게는 자산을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줬다. 여러분, 지금 당신 앞에 두 길이 있어요. 첫 번째 길, 가난한 아빠의 길. 열심히 공부하고, 좋은 직장 구하고, 월급 받고, 큰 집 사고, 좋은 차 사고, 대출 갚고, 은퇴까지 일하고, 연금으로 생활하는 길. 두 번째 길, 부자 아빠의 길. 금융교육 받고, 자산 사고, 자산이 돈 벌게 하고, 자산 수익이 생활비 넘어서게 하고, 경제적 자유 얻고, 하고 싶은 일만 하는 길. 두 길의 차이는 단 하나예요. 당신이 돈을 위해 일하는가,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는가. 십 년 후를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자녀가 물어봅니다. 아빠, 엄마, 학교에서 선생님이 집은 자산이래요. 맞죠? 당신은 뭐라고 대답하실 건가요? 응.
맞아. 선생님 말씀이 맞아. 라고 하실 건가요? 아니면, 아니야. 선생님이 틀렸어. 진짜를 가르쳐 줄게. 라고 하실 건가요? 선택은 지금, 이 순간입니다. 부자 아빠가 가르쳐준 가장 중요한 교훈을 기억하세요. 부자는 돈을 위해 일하지 않는다. 돈이 그들을 위해 일한다. 자산과 부채를 구분하세요. 주머니에 돈 넣어주면 자산이고 빼가면 부채예요. 자신의 사업을 가지세요. 직장은 다른 사람 사업이에요. 당신 사업을 만드세요. 세금과 회사의 힘을 이해하세요. 부자들이 왜 세금을 적게 내는지 이해하세요. 부자는 돈을 만듭니다. 기회를 보는 눈을 키우세요. 배우기 위해 일하세요. 월급을 위해 일하지 말고 배움을 위해 일하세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부자 아빠와 가난한 아빠의 차이는 학력이 아니었어요. 아이큐도 아니었어요. 돈에 대한 생각의 차이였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당신의 자산 칸을 채우기 시작하세요. 십 년 후, 당신은 오늘의 이 선택에 감사하게 될 겁니다.